이게 다 감귤로 만든 거야?
그럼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알아볼까? 여기서 감귤의 크기를 나눈 다음 가공용에 맞는 감귤들을 골라서 가공 공장으로 가져가는 거야. 여기가 바로 육 차 산업이 탄생하는 공간이야.
육 차 산업이 뭔데?
육 차 산업이란 일 차 산업인 생산과 이 차 산업인 가공, 삼 차 산업인 서비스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산업이야. 가뫼물에서는 GAP 인증받은 깨끗한 감귤을 생산하고 흑돼지가 키운이라는 브랜드를 단 여러 가지 감귤 가공품을 생산하고 있어서 우리가 사계절 내내 감귤을 먹을 수 있어.